나 걱정거리?
네.
나는 비용.
다음 단계 넘어가겠고요.
네.
여기서 고민 세 가지만 선택을 해주시고 다음 단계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.
고객 혜택? 장거리 운전자. 충전기기 저렴하게.
네, 알겠습니다. 다음 단계 넘어가시면 선택하신 사항입니다. 네, 여기서 해당되시는 거 체크해 주시고 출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.
전기차, 네.
네, 오른쪽 플립보드 존에서 안내 또 도와드리겠습니다.
옆에 찾으신 다음 저기서 도장 찍으시고 콘솔존에서 선물 받아가시면 돼요.
아, 네네네.
이거는 보시고 돌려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네네, 감사합니다.
한번 넣어주세요.
짜라라라 짠짠 짜라라라.
럭키 찬스.
럭키 찬스.
한 번 더, 한 번 더.
이게 맞아?
들어와 주세요.
<laughs> 한번 짜라라라 짠짠 짜라라.
샤워볼입니다. 친환경 샤워볼입니다.
와. 막 이랬는데 똑같은 거 나오면 웃기겠다. 똑같은 거. 셀프 처방을 받고 럭키 뽑기로 저는 바질 씨앗을 얻었습니다. 대리님께서는 어떤 걸 얻으셨죠? 샤워 머시기. <laughs>
몰라요.
르노. 너무 깔끔하니 예쁘네. 아자 아자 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 혼자서 지프로드 타기.
출발합니다.
네.
안쪽 다녀오셨어요?
네, 다녔어요.
안쪽 뭐가 제일 괜찮았어요?
생각보다 르노가 잘 나와서 그 다음에 캐스퍼요.
네. 아, EV.
네.
네.
이런 차는 바퀴가 몇 인치예요?
이건 순정이 32인치 정도 되고 37인치, 38인치, 39인치, 40인치, 뭐 42인치까지 넣고 공도 주행을 다녀요.
와.
네. 40인치 꽂고 다녀요.
아.
출퇴근으로.
<laughs> 너무 무섭고 재밌어요.
대박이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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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땅이랑 지금 옆에 있는데요?
예.
와, 대박.
실제 오프로드를 가면 손을 지켜요, 땅이.
네. 대박, 대박. <laughs> 대박. 와, 이거 진짜 아쉽다. 이거 못 타서.
네네네. 비가 와서 미끄러워서 안 돼요.
너무 재밌다. 운전 잘하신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. 와. 근데 저거 왜 타당탕 소리 나는 거예요? 누가 먼저 할까?
지금 장전 중이에요. 장전 중이에요.
누가 먼저 할까?
지금 할 것 같아.
오! 우와! 저런 퍼포먼스 보여줘야지. 퍼포먼스. 진짜. 와, 빠꾸도 해. 와, 대박. 우와.
근데 아까 저 아이오닉
응. 이거요? 우와.